어제가 너무 추웠어가지고.
이건 진영이한테 물어보는 건데 바나 세계 최고로 육행시.
육행시에 육행시.
아니, 다 같이 하죠.
그러면 시작은 진영이 형으로 해서 끝을 진영이 형으로 하는 게 어때요?
아니,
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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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영이가 다 하는 거 아니야?
나를 끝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아, 그래 그래.
네, 한번 해주세요.
진영이 끝으로?
네.
그러면은 1, 2, 3, 4.
시작과 끝을 형이 해줘요. 6개니까.
어? 아니, 한 명당 바나나 세계 최고를 다 해야지, 어떻게.
6개니까 시작과 끝을 형이 해줘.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우리 다 같이 하자고요.
아, 하나씩 하나씩 하니까, 형이 하나?
다 같이 하자. 그러니까 형이 두 개예요.
예, 예.
바고예요, 바고.
오케이, 내가 바 할게요.
네. 아, 진영이 형 시작.
자, 공찬이 오면, 공찬이 오면.
바.
진영이가 시작을 하는 거지? 시작이랑 끝을.
네.
자, 공찬 씨.
공찬식 씨 일로 오세요.
공찬 씨. 공창식 씨.
저희 순천에서 올라오신 공찬식 씨.
공찬식 씨. 예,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자, 갈게요.
그거 놔두고,
바나 세계 최고로 육행시.
육행시
네.
자, 갈게요. 바.
하세요.
바른 말, 고운 말.
나비야 나비야 이나라 오너라.
아, 솔직히 말 되기로 합시다. 말 되게.
이게 말이 안 이어지잖아요.
말이 안, 너무 뜬금없이 말고.
<laughs> 바른 말, 고운 말, 라비아, 나비아는.
바른 말, 고운 말.
아, 죄송해요.
네네. 죄송합니다.
저부터 다시 할게요, 그러면.
네.
바질 소스가.
바질 소스가.
나 이거 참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내가 뭐, 아, 세.
새, 새,
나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세상 살다 보니 내가 바질 소스도 먹어보는구나.
개,
개 탔다!
최가 바질이라니!
<laughs> 아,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생각이 돼가지고. 네. 고척돔에서 봐요, 여러분.
아우.
이제 다 됐구만.
형이 안 될 때도
예, 예.
내가 다 됐습니다.
있네요.
마지막 하나 더 뽑아볼게요.
마지막이요?
산들 오빠,
예, 예.
네.
햄채 몇? 산들 오빠, 햄채 몇?
그게 무슨 말이에요?
햄채 몇?
햄채맛이 뭐야?
햄채. 나 잘 모르겠다. 그냥 햄채 둘 일단.
햄채 3, 햄채 3, 햄채 3.
햄채 3쯤. 에? 뭐, 아, 그래, 예상해봐. 나 몇 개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산들이는 햄채백! 햄채백!
햄채 100.
야, 어떻게? 야, 진짜 한 5개, 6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신이 형 햄버거 한 2개 먹을 수 있지 않아요?
<laughs> 노력할게요.
나도 두 개 먹어.
두 개?
넌 두 개 넘게 먹겠다.
두 개는 먹죠.
저는 햄버거 2개까지 못 먹어요. 저는 햄채 한. 아, 햄채 1.
에이. 아, 야, 햄버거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로 와, 햄버거 하나 먹으면 배부르던데?
그 진짜 기본. 뭐 불고기 버거.
그거 말고 라지 세트로, 라지 세트로.
라지 세트라고 해도 콜라랑 포테이토만 라지지 햄버거가 커지진 않아요.
햄라면?
그 햄버거 가게에다가 꼭 얘기를 해줘요. 라지 세트면 햄버거를 키워야지 왜 얘들만 키우니?
오, 오,
내가 먹다 먹다 화가
호,
라지 세트는 햄버거를
나가지고.
Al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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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so.
키워달라.
호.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희는 오늘 이것 때문에 이 자리에 시위를 하러 나왔습니다.
바꿔라! 바꿔라! 크기를 바꿔라!
햄버거 라지 세트인데 그러면은 포테이토 콜라 포테이토 라지 세트라고 해주던지 처음부터.
바꿔라! 바꿔라! 여러분,
햄버거 라지 세트인데 햄버거를 왜 요만하냐?
바꿔라! 바꿔라! 산들이가 오늘부로 맥도날드에 소송을 겁니다.
저는 특정 브랜드를 얘기하지 않았어요.
<laughs>
형 혼자 거기 가서 하고 있겠네.
아니, 너가 어?
저는 절대 사랑합니다.
절대 사랑한 건 뭐예요?
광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빵빵.
좋잖아. 내 이름 세트해가지고 햄버거까지 키워주는 거야.
열심히 해.
본 적도 없는 버거와 내가
네.
내가 가늠할 수 없는 크기의
내가
<laughs> 만나.
만남.
이거 호준이 형 아니야? 호준이 형? 호준이 형 그거 아닌가요?
예. 그 무슨 버거지?
예.
맘스터치인가? 예.
맘스터치.
맘스터치.
엄마 터치.
맘스터치. 맞나?
네.
네.
여러분 오늘 덜 춥죠? 다행이야. 그래서
아, 날씨가 좋네요, 아주.
덜 추워. 그러면 따뜻한 거 먹어.
지금 뒤에서 서로 노래를 다른 거 들어가지고 <laughs> 노래가 겹쳐 있어요 지금.
진짜
아,
뭐 노래 나올지 모르겠어.
헷갈려 죽겠어 지금 머릿속에.
다른 가수 노래인 줄 알고 지금 아니었구나. 예. 아무튼 여러분 소리 질러 해보고 싶었어.
네.
아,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좀 이따 혹시 들어오시는 분들 있어요? 걸렸어요? 잘렸어요?
왜 잘렸어? 나도 그러고 싶지.
우리가 돈을 모아서 MBC 그 안에 거기만 땅을 사는 거야. 그래서 거기만 반화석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때요? 다 같이 돈을 모아볼까요? 방송국을 하나 세워요? <laughs>
아, 우리가 방송국을 세우라고? 그거는 힘들지.
야, 대박. 아이디어는 대박인데, <laughs> 대박 좋아요.
네.
네, 생각해 봅시다. 저만한 거 만들라는 거지? 알겠어요.
한
네.
네.
50년만 더 일하면 되겠다, 같이. 같이 50년만 더 열심히, 네. 열심히 50년 동안 해볼게요. 네, 여러분들.
우리 옷 맨날 똑같은 거 입으면서 거짓말이야 활동 때 입던 거 다음 앨범에 또 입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니죠?
I need you.
아니지.
I need you.
네. 여러분 배 안 고프세요? 배고프죠? 이거 빨리 먹고 싶죠? 그러면 이거 가져간다?
아직 안 먹었어요?
저기 안 먹고 싶다고?
이거 지금 가지고 간다?
왜 안 먹었어? 그러면 좋은데
저희가 오늘 사녹을 안 해가지고 네.
저희가 다 같이 하고 싶은데 좀 이따가 이제 또 방송 바로 시작해야 돼가지고, 예, 리허설을 안 해가지고
리허설 아직 못했어요.
카메라 리허설
큰일 나요. 그니까요.
하러 가야 돼요.
벌써 가진 않을 건데 벌써 가는 건가?
네, 벌써 가야 되나요?
벌써 가진 않을 거예요 아마.
네.
그쵸? 시간 좀 있죠?
저희가 아직 시간을 정확히 몰라서
그러니까
한 얼마쯤 남았나요, 매니저님?
아, 우리 PD님.
왜 저쪽에 있다.
한 20분? 20분?
20분 남았어요?
20분 남았습니다.
예.
아, 오!
좋아요. Come on.
그럼 몇 개 더 뽑죠? 그렇죠, 예.
그죠? 더 뽑아야지.
네.
네. 새싹 좀 자신 있는 분들 일어나 주세요.
네.
저요.
네. 자. 새싹 춤 추는 거예요, 지금부터. 누가 제일 잘 추는지 저희가 볼 거예요. 자, 예?
키포인트는 뭐죠? 새싹춤의 키포인트.
새싹춤의 키포인트는
예.
어? 그쵸, 힙이죠. 이거.
힙도 중요한데 표정이 없어야 돼요.
무표정으로 하는 것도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정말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포인트예요. 자, 산씨가 잠깐 보여주시죠.
예.
자, 준비, 시작. 그래서 이거. 그 외에 차 앞에 그 태양열로 움직이는 인형 뭔지 아시죠? 그거처럼 움직여야 돼요. <laughs> 자, 준비,
네.
멤버들, 우리 바나분들 춤춘대요. 봐주세요.
자.
자, 새싹춤 준비, 시작!
새싹춤입니다. 야, 잘해, 잘해. 너 정말 잘해.
아니야, 애들 다 잘하고 있어 지금.
나 깜짝 놀랐어, 방금.
제발 제발 지금 웨이브.
우와.
너무, 너무 많이 움직여.
자, 이제 섹시하게 섹시하게.
섹시한, 섹시한.
자, 섹시 버전, 섹시 버전.
와!
오, 오.
와!
귀여운 버전, 귀여운 버전.
귀여운 세상 깜찍하게
귀여운 버전.
아, 너무 잘해, 다들.
다 보고 있어요. 보고 저 뒤에도 다 보고 있어요 지금.
와. 와, 이거.
아, 귀여워요.
우리 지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저기 뒤에 또 있구나.
귀여워. 잘한다, 잘한다.
아, 나 울 뻔했네, 방금.
잘한다.
아우.
터프, 터프, 터프.
터프, 터프.
터프한 세상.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오.
다 잘하는데?
아, 네.
아, 귀여워, 귀여워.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마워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저 이거 보고 있다가 다 춤추고
저희가 보고 싶어가지고요.
아니, 나는 섹시 버전 할 때,
있어가지고.
네.
아, 우리 바나가, 아,
나 사실 좀 놀란 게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아니, 안 돼.
예, 깜짝 놀랐어요.
우리 바나도 섹시가 되는구나.
와우.
다 컸네, 다 컸어.
네.